절까지의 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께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아, 십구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저부터 읽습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같이 했습니다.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오늘은 순종할 때 죄에 휩쓸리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른 부족이나 맹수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강 한가운데에 있는 그런 작은 섬에서 생활을 하는 아프리카의 한 부족이 있었답니다. 선교사님께서 그곳에 선교하러 들어가셔서 특이한 것을 보게 되었는데 그 섬의 원주민들이 섬의 밖으로 나갈 때 그 강을 건너서 섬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큰 돌덩이를 안고 나가더라는 거예요. 물살이 안 그래도 센데 왜 필요 없는 이 무거운 돌덩이를 위험하게 안고 나아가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원주민들이 뭐라고 말을 하느냐면 오히려 이 무거운 돌을 안고 가야 안전하다라는 거예요. 가, 가볍게 그냥 맨몸으로 가면 그 거센 물살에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데 돌을 지고 가면 그 돌의 무게만큼 몸이 무거워져서 이 강물의 저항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가만히 제가 문득문득 생각을 하면서 우리도 이 죄악된 세상에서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언제나 꼭 끌어안고 가야 할 굉장히 때로는 무거운 돌덩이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순종이다라는 것입니다. 순종하겠다라는 원칙이 내 삶 가운데 언제나 어느 때에나 나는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이런 상황이어도 말씀 앞에서는 반드시 순종하겠다라는 원칙을 세우면 때로는 그것은 갑갑하게 느껴지고 굉장히 무겁고 버겁게 느껴지지만 그것이 안전한 펜스가 되어서 우리를 지켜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라는 결단은요, 우리를 지켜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굉장히 아름답게 해주는데요.
제가 예전에 동대문 시장에서 어떤 주얼리 도매업을 하시는 어떤 성도님의 일을 도와드리려고 다닌 적이 있어요. 그 성도님께서 이제 저를 경제적으로 좀 도와주고 싶으신데 제가 이제 그냥 저에게 돈을 주시면 제가 안 받으니까 어 그러면은 이제 그 당시 제가 안수받기 전이어서 전사님 이제 학교가 동대문이랑 가까우니까 아르바이트처럼 여기 문득문득 오셔서 일을 좀 도와주십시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굉장히 후한 시급을 주시면서 이제 전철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일을 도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주로 했던 일은 뭐였냐면 주로 이제 만들어진 제품들을 포장하는 단순 작업들이었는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의미 있었던 것이 이런 어떤 목걸이나 반지 같은 혹은 발찌 같은 펜던트 하나하나는요, 굉장히 가격이 저렴해요. 정말 값비싼 보석이 아니고서야 굉장히 저렴한데, 재밌는 것은 제가 그것을 하나로 꿰어서 완제품을 만들어내면 하나하나의 가격은 굉장히 저렴한 그것들이 꿰어지면 몇만 원짜리의 제품이 되더라는 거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 아름답고 반짝이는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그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을 순종이라는 것으로 꿰어낼 때 우리의 삶이 의미 있어지더라는 것이죠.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체력과 모든 인간관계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에 대한 순종으로 꿰어낼 때 우리의 삶이 굉장히 찬란하고 아름다운 보석 같은 삶이 되는데, 다른 모든 것들은 다 있는데 순종으로 꿰어내지 못하면 굉장히 너저분하고 원칙 없는 정리되지 않은 그런 삶을 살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순종의 원칙이 없어서 죄에 휩쓸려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예수님 당시의 로마 제국의 상황을 알 필요가 있는데, 당시의 유대 지역은요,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었죠. 그래서 로마에서 파견된 총독 빌라도가 유대 지역과 사마리아 지역을 전체를 담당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로마가 유대 땅을 분할해서 분봉 왕을 세웠는데, 헤롯 왕의 아들들이 일종의 매니저처럼 그 땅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나라의 실제 권력은 누구한테 있었는가? 백성들 안에서는 종교 지도자들, 그 당시에 안나스와 가야바라고 하는 대제사장들이 실제적인 권력을 갖고 있었어요. 마치 아이들의 학교에서 보면 대장은 이제 교장 선생님이신데 그 밑에 담임 선생님이 계시고, 실제 학급의 분위기는 누가 주도하죠? 담임 선생님이 주도 거의 못하시고 이제 잘 나가는 아이들, 소위 뭐 일진 같은 그런 아이들이 주도하는 딱 그런 분위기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안나스와 가야바라고 하는 종교 리더십이 보았을 때 예수님의 존재가 굉장히 위협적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백성들의 지지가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거든요. 로마 정부나 헤롯 왕이 자기들의 눈치를 보는 이유는 백성들이 종교 지도자들의 그 말을 듣고 여론이 형성되기 때문에 그들을 무서워한 것이지 다른 게 없었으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라는 존재가 나타나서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이 마음 가운데 질투했어요. 그리고 분노했어요. 이 예수란 사람을 사람들이 따르니 나의 영향력이 줄어드는 것 아니야? 나를 이 헤롯 왕과 로마 권력이 존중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예수님을 견제하고 이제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사실 어떤 직분 면에서 보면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것을 누구보다 앞장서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사람들이었어요. 왜냐하면 대제사장들이고 메시아를 기다렸어야 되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런데 자기의 욕심이 앞서니까 예수님이고 뭐고 예언을 실천하는 메시아이든 뭐든 관계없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들은요, 순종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왜냐면요, 자기가 왕이 되어야 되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기 싫었던 거예요. 성도님들 보십시오. 이것이 불순종의 본질입니다. 모든 불순종들은요, 다 자기 숭배예요. 반드시 하나님을 대적하게 됩니다. 내가 대제사장이어도 말씀을 알고 예배를 아무리 드려도 우리가 순종하겠다라는 원칙을 잃어버리면 목사여도 매일 새벽을 깨워도 우리는 얼마든지 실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대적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까 기회를 보다가 그들은 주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를 이용해서 주님을 체포했어요. 그리고 서둘러서 막 재판을 벌이기 시작을 하는데요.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재판을 가만히 살펴보면 그 위법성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다 불법 재판이에요. 불순종이 얼마나 불의한 삶으로, 순종은 아름다운 삶으로 인도한다면 불순종은 얼마나 완악한 삶으로 인도해 주는지를 보여주는데요. 첫 번째는 이겁니다. 형이 확정되지 않은 피의자에게 가혹행위를 할 수 없는 것이었는데 대제사장의 종들이요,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때려요. 손으로 때렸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어, 손으로 어, 곤봉이나 채찍 같은 것을 휘둘러서 뺨을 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시간인데요. 여러분, 독재자들의 불법 재판은 언제나 밤에 이루어지죠. 기습적으로 갑자기 열리는 거예요. 자기들이 잘못하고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최대한 몰래 몰래 하는 겁니다. 산헤드린 공의회는 원래 밤에 소집을 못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밤에 소집했어요. 그리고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막 재판을 하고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사형을 집행해달라고 그 새벽에 넘겼어요. 성경을 보면 빌라도를 찾아간 그 시간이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세 시입니다.
빌라도가요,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황당한 거예요. 로마 총독 입장에서는 주님을 죽일 이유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너희들이 이 예수란 사람을 잡아서 데리고 왔는데 내가 보기에는 뭐 그렇게 잘못한 거 없다. 그렇게 죽이고 싶으면 니들이 죽여라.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무슨 핑계를 대느냐면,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실제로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사형 권한이 없었거든요. 재판을 해서 로마에 넘길 수만 있었어요. 식민 지배를 하고 있었던 로마의 정부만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더 중요한 건 뭐였냐면 주님을 죽였다는 책임을 자기들이 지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로마의 힘을 빌려서 주님을 죽이고 싶었던 겁니다. 빌라도는요, 그렇게 눈에 빤히 보이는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의 그 욕심에 이용당하고 싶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다던가 정말 옳지 않으니까 못하겠다 이런 거 아니었습니다. 그냥 너무 어이없었고 너무 귀찮았고 휘말리고 싶지 않아서 그냥 죽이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때 빌라도의 등을 떠미는 군중들의 외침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를 왕이라고 하는데 자기를 왕이라고 하는 이 예수를 풀어주는 것은 가이사의 충신이 아닙니다. 왜 그때 그런 말을 군중들이 했는가? 빌라도의 약점을 이용한 겁니다. 당시에 어떤 상황이었냐면 당시에 로마 황제였던 티베리우스, 티베리오 황제는요, 자기 자리를 위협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재판도 안 하고 죽여버리던 아주 악한 황제였습니다. 그 당시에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로마의 호민관이었던 아이리우스 세자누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원래 티베리오 황자의, 황제의 아주 가까운 친구였어요. 그리고 신하였거든요. 그런데 반란을 일으켰다라는 의심을 받자마자 이 티베리우스 황제가 자기의 친구였던 이 세자누스라는 사람을 재판도 안 하고 죽여버렸어요. 그런 상황에서 만약 유대 민중이 이 티베리우스 황제에게 빌라도가 예수라는 사람을 그냥 풀어줬다, 예수는 자기가 왕이라고 하는데 그냥 풀어줬다라고 만약에 편지를 써서 올려보내게 되면 이 티베리우스 황제가 빌라도를 죽여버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그게 무서워서 안 해도 되는데 안 죽여야 되는 것이었는데 그 말을 듣고 굴복했습니다. 무엇입니까? 빌라도 역시 내가 옳은 일을 해야 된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이 원칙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 군중들의 말에 자기의 자리가 위협되니까 휩쓸려서 불의한 재판을 승인한 거예요. 죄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 기억해야 되는 두 번째는 무엇인가? 죄에 한번 휩쓸리기 시작하면 그 정도가 절대 심해지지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을 괴롭히는 못된 아이들이요, 약한 애들을 괴롭힐 때 꼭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이번 한 번만이야. 네가 이번 한 번만 내 말을 듣고 이 일을 하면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않을게. 다시는 시키지 않을게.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인류의 역사 어느 때에도 힘을 가진 강대국이 약한 나라를 상대로 이 우리 말을 잘 들어. 그럼 내가 너희 나라 안 쳐들어갈게. 너희 나라를 보호해 줄게. 역사상 강대국이 약속이 이루어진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 종교 지도자들을 보십시오. 자기들은 사형 집행권이 없다고 예수님을 로마 정부에 넘겼는데 그랬던 사람들이 정도가 점점 심해져서 사도행전 칠 장을 보면 예수님을 믿는 스데반 집사를 그들이 직접 돌로 쳐 죽입니다. 스데반 집사를 소환하고 그의 이야기를 듣다가 스데반의 이야기를 통해서 전해지는 회개의 말씀을 듣고 분노해서 일제히 달려들어서 사형 집행권이 없다고 했던 그들이 성 밖으로 스데반을 끌고 나가서 돌로 직접 쳐 죽입니다. 그리고 좀 더 시간이 흐르면 예수님의 제자였던 야고보는요, 재판도 하지 않고 칼로 죽여버립니다. 언제나 인간들의 죄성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점점 더 심해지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지금 원칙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연습하지 못하면 우리의 삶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순종과 멀어질 것이고 죄에 익숙해질 것이고 죄를 점점 더 많이 짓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순종하기 시작하면 오늘부터 내가 나의 삶의 원칙을 세우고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말씀에 어긋나는 것은 하지 않겠다라고 작은 것부터 싸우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이 점점 더 은혜의 삶으로 바뀌기 시작을 하는데요. 제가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던 이야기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뜨거운 여름날에 개구리 세 마리가 있었는데 이 개구리 세 마리가 어느 날 기둥 하나를 보고 그 위로 뛰어 올랐는데 그게 기둥이 아니라 그 안에 뚫린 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빠졌습니다. 그, 그 기둥이 아니라 흰 우유가 가득 들어있던 통이었던 거예요. 미끌미끌 거려가지고 아, 이대로 우리는 죽어야 되나 포기해야 되나 라고 두 마리 개구리가 꺼이꺼이 울었는데 그 세 마리 개구리 중에 한 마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포기하지 말자. 우리 나갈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너무너무 더워서 다들 숨이 턱턱 막히고 열심히 헤엄치던 개구리들이 점점 지쳐갔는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했답니다. 그러니까 어느 순간 개구리들의 발밑에 뭐가 걸리는 것이 있었는데 그거를 차고 나가니까 밖으로 나갈 수 있었던 거예요. 뭔가 하고 보니까 버터였어요. 무슨 일인가? 쨍쨍 내리쬐는 그 햇볕에 우유가 점점점 뜨거워지는데 아까 개구리 두 마리가 꺼이꺼이 울어가지고 그 눈물이 소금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끈기 있는 개구리들이 끝까지 헤엄을 치니까 우유를 휘저은 덕분에 버터가 만들어져서 뛰어나가게 됐다. 제가 이 얘기를 굉장히 재미있게 읽고 그때 이후로 제 마음속에 개구리처럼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 포기하지 말아야지. 내가 이걸 할 때 지금은 울고 지금은 그냥 의미 없는 발길질 같지만 계속해서 하다 보면 하다 보면 하다 보면 언젠가 바뀌어 나가겠지. 제가 지금 제 신학생 제자들 한 열 명 가까이를 기르면서 제 마음 가운데 꿈이 있답니다. 저 한 사람의 삶은 그저 우리 아이들 지금 뭐 백 명, 백이십 명 이 아이들을 케어하는 것도 너무너무 버겁고 힘들고 안 되고 있지만 내가 기르는 이 제자들이 나중에 나처럼 그저 일 인당 백 명씩만 잡아도 어느 순간 보면 칠백 명이 될 것이고 팔백 명이 될 것이고 천 명, 천이백 명, 그렇게 우리나라의 청소년들이, 그렇게 우리나라의 영혼들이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씩 모르게 아이들은 자라나고 조금씩 변화되어 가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도님들 포기하면 안 됩니다. 지금 죄의 삶에, 죄에게 나의 삶의 원칙을 내어주면 우리는 결국 다 무너질 것이고 점점 휩쓸릴 것이지만 원칙을 세우면, 순종하겠다라는 원칙을 세우면 모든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이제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만 드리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저희 청소년부의 어, 연애 금지입니다. 저희 청소년부에 이제 아이들이 이제 연애를 한다고 하면 다 못하게 해요. 제가 알기만 하면 계속 헤어지라고 하고 수시로 계속 막 전화하고 카톡하고 헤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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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제가 너무 인상 깊었던 일이 뭐였냐면 어, 어느 날 그 남자아이 여자아이 하나가 둘, 둘이 저한테 같이 와가지고 목사님 저희 둘을 같이 만나 주십시오 상담 요청을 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 것 같으세요, 성도님들? 어, 다 그겁니다. 그거. 그래가지고 제가 벌써 딱 짐작이 왔어요. 아, 이놈들이 서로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나, 나한테 이제 얘기하려고 오는구나 싶어가지고 만났죠. 얼마나 그 아이들이 멋진지 저한테 둘이 딱 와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저희 둘이 좋아합니다. <laughs> 좋아하는데 목사님께서 안 된다고 하시니 목사님께서 헤어지라고 하시면 헤어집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저한테 상담하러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멋있어요. 당당하고 정직하고. 저희 아이들 연애하겠다고 하면 제가 안 된다 그러니까 뒤에서 다 하거든요. 몰래 몰래 하는데 이 아이들은 당당하게 우리 좋아한다, 우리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제 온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야, 사람의 감정이라는 것이 억지로 무조건 떼어내려고 하면 이게 무슨 로미오와 줄리엣도 아니고 잘 안 된다. 이게 서로 상처만 나게 되고 비릿해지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들의 감정은 내가 노터치. 그런데 한 가지만 원칙을 세우자. 어떤 원칙이냐면 절대 열한 시 반 이후에는 통화하지 말 것. 그 서로 통화하지 말고 한 번 통화할 때 삼십 분 이상 하지 말 것. 그리고 어, 너는 내 거 나는 네 거 뭐 이렇게 찐뽕하지 말고 서로를 내버려 둘 것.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 보자. 그리고 기도하면서 그냥 이렇게 서로 내버려둬라. 그러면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뭐가 될 거다 했는데 정말로 어느 순간 그 아이들이 제가 말한 그 원칙을 지켰어요. 정말 밤 열한 시 반 이후에는 통화하지 않았고 삼십 분 이 안쪽으로 통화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몇 달 후에 목사님 저한테 와가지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저희 이제 그냥 친구로 지내기로 했어요.
제가 아이들 연애하지 못하게 하는 이유가 이렇게 애들이 붕 떠올랐다가 파사삭 하고 떨어져서 헤어지면 교회를 안 옵니다. 그리고 서로 싸우고 서로 뒤에서 욕하고 패거리가 만들어지고 좋은 게 하나도 없어서 만나지 말라고 하는데, 이 아이들은요, 제가 말한 원칙 아래에서 서로 감정을 나누고 그 틀 안에서 원칙을 나누니까요, 아이들이 그냥 헤어지고서도 편안하게 교회 다녔어요. 서로 미워하지 않았고 그냥 아름답게 지금까지 너무 잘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느낀 거예요. 원칙이 참 중요하구나. 나의 마음이 마음대로 흘러가지 않게, 나의 삶이 마음대로 흘러가지 않게 나의 안에 권위를 설정하고 그 권위 아래 스스로 들어가 고개를 숙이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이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연수가 쌓여갈수록 우리를 누르는 권위가 점점 약해집니다. 나는 어른이니까, 나는 목사니까, 나는 이만큼 신앙의 경륜이 있으니 이제는 내 맘대로 해야지, 네가 뭔데 나한테 이런 말을 해 라고 점점 더 우리의 고개가 높아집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더욱더 순종의 권위 아래 우리를 낮춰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안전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어느 자리에 어떤 삶을 살고 계시는지 제가 알 수 없지만 말씀 아래 다시 한번 순종을 결단하시고 삶의 원칙을 세우시면서 나아가는 안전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시고 기도합니다.